보자. 오, 오, 허세. 오, 피레미. 섭피레미를 잡았네요. 오, 도깨비 낚시, 도깨비 채비로 섭피레미를 잡았습니다. 이렇게. 고기 들어, 고기 들어봐. 오, 오, 이성규. 오, 오, 이성규. 드디어 한 마리 낚았네. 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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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다. 크다. 피라미 크다.
저 거기 내 구역이야.
오. 들어봐, 들어봐. 오, 오, 야, 크다, 크다. 엄청 크다. 오,
일단 빨리 넣어야 될 거야. 어, 어.
어? 오, 오.
창고에 넣어.
아. 오, 오, 오. 오, 오, 오. 오, 야, 오늘 몇 마리고?
두 마리야, 더.
세 마리.
아니, 두 마리야.
응.
어, 얘는, 어! 이놈이 공격을 하다니. 아!
그 머리, 머리를 딱 잡아야 돼. 그렇지.
어, 그려놨었잖아.
응. 뭐, <laughs> 제발 갈라카이 잡히노 또.
이것 좀 도와줄까?